아, 안녕하십니까. 지브로의 염프로입니다. 아, 지금 잠깐 쉬는 타이밍에 물을 마시는데 탄산수를 누가 엄청 흔들어 놔가지고 지금 아, 끈적끈적하네요. 나무프로님이신가요?
아유, 설마요.
아,
저는 항상 일부러 그러잖아요.
네. 저 프로님과 저와 사이가 되게 좋아 보일 수 있는데 실제로는 서로 못 잡아먹어서 안달입니다. 좀, 좀 문제가 많은 관계여서 오, 이번 카자흐스탄 일정 이후로는 겹치지 않으려고 제가 최대한 노력을 할 겁니다. <laughs> 아, 자, 각설하고 이번 세 번째 내용은, 자, 아까 계속 슬라이스에 대해서 언급을 해서 좀 답답하신 분들이 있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나는 훅이 나는데 어떻게 해요? 훅, 훅 간단합니다. 훅이 오히려 되게 간단해요. 훅은 기본적으로 그 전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로테이션, 로테이션이 아니고서는 훅이 날 가능성이 굉장히 희박해요. 정말 희박해요. 그렇기 때문에 훅이 많이 나신 분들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은 게, 아이언이 탄도가 굉장히 많이 뜨실 겁니다. 탄도가 많이 뜬다는 것 자체는 흔히 얘기하는 캐스팅이 좀 이루어지고, 캐스팅이 이루어지는 것과 동시에 맞을 때 임팩트 시 scooping이 좀 이루어지는 거죠. 이런 모습 때문에 아이언은 뜨고 드라이버는 훅성볼이 나는 거죠. 거기다가 아, 이거랑 조금 연결고리를 지으면은 로테이션을 좀 잘못하시는 분들이 꼭 훅이 또 나는 게, 옆에서 딱 보셨을 때 축은 유지가 된 상태에서 로테이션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걸 감는다고 오른쪽 어깨가 많이 튀어나오신 분들 많아요. 자, 흉내를 한번 내볼게요. 과장돼서, 제가 항상 보여드리는 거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과장돼서 보여드리는데, 이런 식으로 나시는 분들 되게 많을 거예요. 지금 저도 중심을 잡으려고 노력했는데 중심이 안 잡혔죠? 축이 무너져 버리니까. 그래서 본인이 릴리즈, 로테이션을 연습한다고 하실 때 이런 모습이 나오고 있는지, 어깨에 올라오고 있는지 이거를 먼저 좀 체크해 주세요. 이걸 체크해 주신 다음에 아까 앞서 얘기한 것처럼 릴리즈가 좀 타이밍이 빠르신 분들 캐스팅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리고 맞기 전에 scooping이 좀 되시는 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첫 번째로 손목의 힘을 최대한 빼주셔야 돼요. 제가 제일 듣기 싫어하는 소리 중에 하나가 그립, 백스윙 top에서 그립 끝이 공을 향해 가지고 와라, lagging을 만들어라, 가지고 내려와라. 이러면 이미 스윙 망가지는 거예요. 가지고 내려온 거 자, 아, 이런 얘기하다 보면 또 흥분해가지고 안 되는데, 여기까지만 하고 그거에 대해서 제가 나중에 김 사장을 얹혀놓고 김 사장을 때리면서 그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어쨌든 손목에 힘을 빼라는 이유가 scooping이 된다는 것 자체가 인위적인 뭐 어떤 한 동작을 만들고 있다는 거거든요. 손목이란 팔에 힘이 들어가서. 그래서 손목에 힘이 빠진 상태면, 빠진 상태에서 몸통 회전, 허리 회전이 이루어지면 자동으로 lagging이 좀 이루어져요. 자동으로 lagging이 이루어지는 동작이 나오셔야 훅이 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교정하실 수 있습니다. 동시에 전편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왼쪽 어깨가 좀 막히지 않는지 좀 생각을 해주세요. 너무 막혀버리니까 이게 헤드가 빨리 풀려버린 경우가 되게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회전, 계속 회전을 좀 신경을 많이 써주시면 돼요. 백스윙 top에서 손목에 힘 빼주시고 허리 돌려주시면서 왼쪽 어깨도 같이 열어주시는 거죠. 이런, 저 같은 경우도 캐스팅, 아마 제, 저를 좋아해 주신 팬분들, 애청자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계속 저도 캐스팅 때문에 좀 스트레스 많이 받는 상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저 같은 경우도 올려 손목을 최대한 힘, 이런 드릴을 많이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꼭 따라하라는 건 아니에요. 저 같은 경우 개인적으로 이런 드릴에서 왼쪽 어깨를 더 많이 열어주려고 많이 연습을 합니다. 캐스팅이 되지 않기 위해서 자꾸 주가 되는 힘쓰는 패턴 자체가 주동근이 몸통이 될 수 있도록, 허리가, 엉덩이가 무릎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두 가지를 좀 생각을 해주시면 훨씬 더 좋은 스윙으로 훅도 잡고 회전이 빨라지니까 거리도 훨씬 더 증가를 하실 겁니다. 또 하나 체크해 주실 게, 그냥 훅으로 휘시는 분들 말고 왼쪽으로 꼭 꼬랑진 하시는 분들, 꼬랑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립을 좀 신경을 써주세요. 너무 스트롱 그립이 아닌지. 스트롱 그립이 심해지면은 백스윙 top에서 페이스가 하늘을 보게 됩니다. 하늘을 보게 돼서 앞모습 봤을 때 하늘을 본 상태에서 그대로 가지고 내려와 버리면은 맞을 때 굉장히 엎어지고 닫혀져서 맞아서 꼬랑지 나는 볼이거든요. 스트롱 그립이 심하지 않으신지 좀 체크를 해주세요. 뭐든지 어느 정도 정, 스트롱 그립이라도 정도껏이 중요한 것이 심해져 버리면은 또 그에 따른 리스크가 따라오기 때문에 그렇게 세 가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를 신경 쓰시면서 연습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장소로 또 이제 이동을 해서 이제 다음 편에서 또 여러 가지 연습을 좀, 연습 방법, 하는 방법을 좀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이런 스윙적인, 이번 카자흐스탄 편에서 스윙적인 부분에서 되게 아, 뭐 나 뻔히 아는 거야, 뭐 자세한 설명 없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추후에 더 아, 댓글 남겨주시면은 늘 제가 답변을 드리고, 아시다시피 답변을 드리고 또 그거에 대해서 영상을 또 찍으려고 합니다. 카자흐스탄 편에서는 제가 주로 컨택을 하려고 하는 그 종목은 벙커샷, 어프로치, 퍼터, 숏게임. 왜냐면 한국에서도 샷, 샷에 대한 거는 얼마든지 제가 회원님들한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수 있는데, 어프로치 같은 경우는 좀 한정적이에요. 근데 여기 온 김에 마음껏 저의 이 어프로치, 제 또 나무프로님 아시겠지만 제 또 그 별명이 벙신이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무왕신이요.
버, 어, 뭐, 발음 똑바로 해주세요.
네, 뭉신이요.
발음 똑바로 해주세요. <laughs> 네, 벙커의 신이라고 해서 벙커 굉장히 자신 있습니다.
뭉신.
그 벙커에 대해 제 자신 있는 거를 다 마음껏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